와! <laughs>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하나, 둘.
오케이.
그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싱크를 맞춰야 편집하기 편하지.
네, 싱크.
안 그러면 난리 나.
그 카메라가 두 대라서 싱크 세 개를 맞춰야 되는데 또 얘가 프레임이 밀려요. 하다 보면은 뭔가 싱크가 안 맞아져 있거든요.
아.
그럼 또 한 번씩 당겨야 되고. 또 X형 끈적끈적 인사해 주셔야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덜렁이들, 오늘도 덜렁덜렁.
씨발. 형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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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 <laughs> 파이어. <laughs> 아, 오늘 또 대식가형 봐줄 수가 없지. <laughs>
구독.
그렇네. 슈살보다 저게 더 비싸네.
아, 그렇네. 300이었나? 기억이 안 나.
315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몰라, 지금 기억이 안 나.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번에 헌터 쿼드 나왔잖아.
네.
그거 이제 약간 보급형. 헌터 S.
아, 그래도 이거보다 빠르겠네. <laughs>
72V니까 그것도 빠르지, 당연히. 배터리 72V에 50 들어가고, 와.
와, 얼만데요? 한 300 넘을 것 같은데?
예판가가 330 정도 했던 걸로 기억나.
국내에 팔겠네요?
그 바디는 어때요? 바디? 똑같아요?
헌터 쿼드가 똑같은 바디인데 모터가 작은 게 들어가.
오, 괜찮네.
뭔가 괜찮다니까, 배터리.
쿼드는 아니고 그럼 듀얼 정도 되나 그게?
그냥 일반 듀얼.
괜찮네.
아, 자, 6호 배터리 없다.
뭐가 배터리가 없어, 이번엔.
6호, 6호, 6호.
아, 진짜?
골골하네, 정말.
대식가형 잠잠하다 했어 요즘. <laughs>
어우, 시원해. 너무 좋아. 아까 어제 그 북서울 간 거, 아, 너무 좋더라고, 북서울. 아니, 집까지 딱 공도로 싹 갔어. 저번까지.
거기 그 자리가 좋아요.
진짜 북서울 가서 가볍게 그냥 바람 쐬고 오기도 딱 좋더라고.
북서울 괜찮아요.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갈 때.
거기 딱 마실용으로 그냥 밤에 잠깐 얼굴 볼까 하고 커피 한잔 할까 해서 보여 그냥 시원히 커피 한잔 하고 딱 가도 좋더라고. 아니면 그 친구 10시에 일한다면서 그거 들려서 커피 한잔 하고
그렇지.
오, 좋다, 좋다.
동준이 형 앞으로 이름 달아놓고.
<laughs> 좋네, 좋네.
그렇지, 우리 시간 먹고 동준이 형 앞으로 달아놓고 도망가면 되는 거야.
<laughs> 뒤에 차 있어도 못 꼈어.
아, 웃겼어?
예.
아, 여기 또 일로 팔이 뛰었어?
아, 또 제가 형 때문에 좀 안 낀 거지. 형 때문에.
아, 그런 거예요?
예. 아, 대식가형 또 어떻게 버리고 가나? <laughs>
<laughs>
콩 한 쪽도 나눠 먹어야지, 우리. <laughs>
나는 사거리를 도착.
벌써요? 저희 한참 뒤에 있는데? 형 거기서 좀만 기다려요.
뭐야?
끊겼다, 끊겼다. <laughs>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기 그냥 바로 가겠다, 사진 찍고.
나베가 그렇게 맛있어요? 근데?
아, 또 맛있지.
저 살면서 나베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출발, 출발! X형 출발!
오케이, 고 확인했어.
네.
아, 사람이 맞춰서 가네.
9시 반 마감, 아, 8시 반 마감이라서 빨리 갔지.
아, 진짜요?
그래서 내가 퇴근하고 바로 가는 이유가 그래서.
오늘 깜짝 옆에 붙어 있었어.
아, 대식가형 때문에 망했네.
그렇지. 아, 시간 돼.
아니, 7시 45분밖에 안 돼.
딱 도착하면 8시 되겠어요.
형 데리고 가면 8시 반 넘을 수도 있다고요. <laughs>
내가 엉성한 곳에만 안 빠져도 돼.
아, 전에 수령하고 둘이서 고속도로 올라가지고 또, 그날만 또 앞에 갔어, 둘이서.
아, 진짜요?
내가 뒤에 있었고.
어.
근데 갑자기 아무 그냥 거리낌 없이 인터체인지로 올라가는 거야. 어?
어. <laughs> 그러니까 X형이 앞에 가야 된다니까요.
나 진짜.
이래서.
너무 당연하듯이 올라가가지고 황당해가지고.
<laughs>
아, 싫어. 오케이, 오케이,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거 배터리가 막 떨고 막 떨고. <laughs>
아, 배터리가 하나도 없어.
대식가형 버리는 날. <laughs> 형 라이트 바에 더 내려왔어. <laughs>
그렇네. 아니, 덜렁거리진 않네, 그래도 다행히.
아, 얘 풀린 거 같... 아, 풀렸네. 다 풀렸다. 형 이거 쪼고 가야 돼. 쪼고 가야 돼.
쪼이고, 여기 잠깐 세워, 잠깐 세워.
<laughs> 아, 씨.
그렇게 버티게 해놓고,
아하, 잠시만.
다음날.
저거 안에도 자꾸 쪼아야 돼서. 쪼아져요? 그 좀 애매하죠. 거기 너무 짧아가지고.
그러니까. 오케이. 됐어, 됐어.
네. 가시죠.
급한 대로 해결.
예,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펌프를 갖고 왔는데 깜빡했어. 아, 바람 넣었어야 되는데.
있는데 드릴까요?
아, 그럼 가서.
아, 가서 해요.
지금은 상관없어.
나 다시 또 맞고 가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 타야 되구나. 아, 돼지가형 느리네. 어씨.
깜짝이야.
이 새끼 뭐야, 이거, 개새끼 이거.
왜?
근데 또 미안하대.
아, 미안하대.
<laughs> 근데 빠른 사과.
그렇지.
<laughs>
아, 이거 아직 잘 안 보이긴 해. 도로에서 보면.
아니, 갑자기 확 들어왔어요.
뭐, 나 없는 줄 알고 들어온 거야. 없는 줄 알고.
우측으로 빠지려다가 좌측으로 갑자기 확 들어왔어.
급했구나.
네.
아니.
아, 오케이. 저희 뒤에 있어요.
아, 봤어. 오케이. 따라와. 고고. 계속 직진. 우회전 큰일 났어.
X형이 여기서는 좀 천천히 가줘요, 그럼.
아, 여기서 동준형이 자기가 제시카 형하고 수력이 여기 들어갔잖아.
<laughs> 아유, 고속도로?
원래 IC. 고속도로 일로 들어갔으니까.
<laughs> 와, oh my god이다, 진짜.
아, 뭐, 깜짝이야.
<laughs>
아, 날씨 너무 좋다. 하나도 안 춥다.
시원시원하구만.
이거 흔들리나?
고정 게 있네. 고정 잘 됐어.
씨. <laughs> 그리고 지금 TPMS 때문에 달리면은 때려요. 따다다다다다 거리면서. 아, 쇼바 없으면 안 되죠.
쇼바요? 예, 쇼바도 있죠.
<laughs>
이건 유압식이야. 예.
이거는 500만원, 300만원, 200만원.
<laughs>
<laughs>
신호 바뀌어서 가세요, 얼른.
신호 바뀌었는데 안 가.
맞다,
<laughs>
나는 대부분 반응이 싸운다기보다는 대부분 이런 반응이에요. 거의 99%가?
맞아요.
그래요.
그래서 싸운다 그러면 왜 싸우지 대체 나 씨.
와! 저 뭐야 저거? 신호 위반까지. 저게 참 개새.
저런 건 위협운전이나 난폭운전은 신고가 가능하지.
그래도 빵이야?
여기 뭐 이렇게 왜 다 여기 나베구만. 나 손 짧게 해놨는데. <laughs> 오케이, 이렇게 물려놓고. 아, 여기가 별내에 있는 미감 돈가스. 충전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뭐 X형 여기 막 친분 있고 막 뭐 고모진 막 이런 데 아니죠?
아, 안타깝게 돈 내고 먹어, 씨.
<laughs>
이게 해물도 돈가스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엄청 매운 거예요.
아이고. 나비, 나비,
아, 길고양이야 이게? 근데 이렇게 살이 쪘어?
나비 아파?
나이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25를 밀어도 안 떨어지네 저게.
아니, 30까지는?
카페인 중독.
이게 감성이니까 스프링은 딱 충격받으면 튕기잖아 이렇게.
예.
얘는 탁 하고 그냥 끝이라니까.
아, 잡아요? 탁? 툭.
유압이니까 이게 댐퍼야, 댐퍼.
아, 이거 유압이에요? 스프링 아니고?
이게 자체 안에는 유압 댐퍼야. 그러니까 얘가 내 힘으로는 못 움직여.
아.
근데 거기서 스프링이니까 스프링 데미지를 확 받아서 펴지니까 딱 이게 안 돼.
아, 전 스프링만 있는 줄 알았죠. 하고 쭉 이거네.
그러니까 쭉 이렇게 되고 마는 거야. 이쪽 나가지 뭐.
네, 가시죠.
오케이, 차 안 와요.
오케이. 와, 쌀쌀하다. 와!
아, 왜 이렇게 빨라? <laughs>
<laughs> 아, 돼지가격 못 오네.
아, 따라갔지.
1차선 타야 되죠?
아, 좌회전.
내 신호 때문에 또 천천히 가는 거지.
<laughs> TPMS 빼고 가자. 안 되겠다.
그럼 일단 저쪽 내려가라.
예.
여기는.
얘가 돌아가면서 여기를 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시업 때문에 튀어나오는 건데 얘를 고정할 방법을 찾아봐야지.
예.
목소리가 들리잖아 이제 좀.
될까요?
네?
오, 잘 들리는데 엄청?
대신 달리면 또 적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로 들려야 될 거 아니야.
형 고글을 내려. <laughs> 어둡나?
그걸 내리면은 시야가 좁아지니까.
예.
시야가 너무 답답해서.
라이트가 덜덜덜덜 거리네 그냥.
와, 제대로 알았다. 14까지. 빠른데?
<laughs>
오케이, 그렇지 않습니다.
대집가형 오늘 안에 오는 거죠?
아, 그럼.
<laughs> 와! <laughs> 너무 빨라, 너무 빨라. <laughs>
고가로 올라가실 거예요? 아니면 우토로 빠질 거예요?
고가.
고가로?
오케이.
2차선 들어와, 2차선.
네. 자, 오토바이 지나가고 이제.
확실히 이 정도니까 또 바람에 뜨거워지네.
그러니까요. 확실히 저 뜨겁네.
거기가 너무 추워.
예.
자, 오토바이 뒤에 쫓아갑시다, 이제.
어? 가는 길이 비슷한데? 누가 보면 우리가 따라오는 줄 알겠다.
<laughs> 같이 라이딩하는 줄 알아, 이거.
그러니까.
TV 됐어, 갑자기.
야, 근데 저런 오토바이들은 너무 빠르다, 너무 빨라.
신호, 신호, 신호.
예. 형 여기 과당, 씨, 깜짝아, 씨. <laughs>
아, 브레이크 패드를 갖다 되나?
제 볼 때는 이거 다 썼어, 지금.
그때 간지 얼마 안 됐잖아.
한 번도 안 갈았대요.
패드를 안 갈았어요, 한 번도.
<laughs>
아, 예.
그때도 쇳소리가 나, 지금.
엑스형 오질나게 달려가시네. <laughs>
신호가 걸리냐?
걸렸다, 걸렸다.
안 걸렸다, 어떻게.
안 걸렸어? <laughs>
오.
돼지가형 사라졌다.
아, 나 뒤에 오토바이 물고 보냈지.
<laughs> 핑계거리가 오늘 수도 없이 나오는데? <laughs>
아, 그렇지, 진짜. 나 옆에 경찰 있는데 커피하고 가요.
돼지가형이 더 빠르네?
우리도 빨리 왔구만, 지금.
<laughs> 내 집인데 짜증나네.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수고하셨어요. 자, 덜렁이등 안녕, 덜렁덜렁, 오늘도.
아, 수고. <laughs>